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이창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르마스크에서 레오니 역을 맡은 배우 홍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프레데릭 역할입니다. 네, 이렇게 웰컴 프린지 무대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 더운데 일찍 와주시고 이렇게 물론 저희 공연도 응원해 주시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여기 행사를 응원해 주시러 와주신 분들도 많으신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이 즐기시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들려드릴 곡은 홍지희 배우님이 들려드릴 건데요. 절름발이 레온이라는 곡입니다. 이 곡이 어떤 곡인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들려드릴 절름발이 레오니라는 곡은 신체적인 결핍으로 인한 차별 속에서 아무런 기회를 갖지 못했던 레오니가 우연히 프레데릭의 가면을 만들게 되고 그 기회를 계기로 삶의 의미를 찾고 싶어하는 간절함이 담긴 그런 넘버입니다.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만히 있어. 너는 할 수 없어. 그저 서 있기만 해도 다들 수군거려. 동정하는 눈빛, 다가서는 손짓, 철룩이는 걸음으로 난 그저 돌아서야 했어. 하지만 이곳에서 나 처음으로 기적 같은 기회를 만나 절름발이 레오니 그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함께 걸어가고 싶어. 아무도 모르는 나의 버텨온 시간, 끝없는 노력, 이제야 의미를 찾을까, 보여줄 수 있을까. 이렇게 이곳에서 나 처음으로 다시 기회 만나 절름발이 레오니 그저 그렇게 남고 싶지 않아. 의미를 찾고 싶어. 의미를 갖고 싶어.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절름발이 레오니라는 곡이요.
떨리네요. <laughs>
왜냐면 저희 밖에서 불러보는 건 처음이죠. 네. 연습실 아니면은 극장에서 불렀던 곡을 저도 이렇게 또 밖에서 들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제가 부를 곡인데요. 그때라는 곡입니다. 네, 그때. <laughs> 네, 그때는 프레데릭이 전쟁 전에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부르는 곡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부르는 프레데릭의 아픔이 느껴지는 곡입니다. 네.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들려드릴 넘버는 편하게 말해봐요 reprise인데요. 편하게 말해봐요라는 넘버에서 레오니가 프레데릭을 위로하면서 불렀다면 편하게 말해봐요 reprise에서는 반대로 프레데릭이 절망에 빠진 레오니를 위로해주고 두 사람이 진심으로 교감하게 되는 곡입니다. 그럼 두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창용 배우님의 그때부터 들으시겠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당신의 이름 그냥 편하게 말해봐요.
저 장난할 기분 아닌데요.
장난 아닙니다. 제인 오스틴 얘기할까요? 어떤 작품 좋아하나요? 오만과 편견? 아, 역시 여자들은 다시를 좋아하겠죠.
유치해서 안 읽는다면서요.
아, 예, 전 안 읽습니다. 편하게 말해봐요. 처음 만난 두 사람이 서로에게 던지는 안부 인사처럼
안부 인사처럼
그냥 편하게 말해봐요.
봐요. 취미는 뭔가요?
조각
가장 좋아하는 조각가는
오귀스트 로댕 조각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죠.
들어본 것 같아요. 뭐였죠 그 동사? 생각하는 사람 당신은 어떤가요? 무슨 생각하나요? 당신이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털어놓고 싶은 걸 편하게 말해봐요. 처음 만난 두 사람이 서로에게 던지는 안부 인사처럼 당신의 꿈 말해봐요. 편하게 편하게. 노래 되게 좋죠? 네. 안 보시면 꼭 보러 오셔야 됩니다.
네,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아, 저 공연장에 오시면 되니까요. 네.
마지막 곡은 내 세상을 살아가는 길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세상의 편견과 전쟁으로 상처와 결핍을 가진 두 사람이 각자가 가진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또 함께 다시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게 되는 그런 곡입니다.
네, 남들과 조금 달라도 꼭 오늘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위로를 전하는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 곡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뮤지컬 르 마스크는 11월 9일까지 합니다.
11월 9일입니다.
11월 9일 빼빼로데이 전전날 네, 대학로 ET 시어터 1에서 공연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11월 9일까지.
여러분 공연 보러 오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저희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대가 끝나고도 앞으로도 재밌는 무대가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자리 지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너지더라도 헤매지 못해도 꼭 오늘이 아니어도 돼. 우리의 여정은 느리고 험하단 걸 나도 이제야 받아들이고 있어. 무거운 다리로 가면 쓴 얼굴로 지금 여기 서 있다고 난 말할 수 있어. 비로소 말할 수 있어. 이제 무엇을 향해 가볼까? 또다시 세상으로 걸음을 옮긴다. 상처는 두렵지 않아. 똑바로 걸을 순 없어도 멈추지 않고 걸어가 보리라. 그 언제보다 설레는 조금 다른 길, 내 세상을 살아가는 길.
전혀 다른 인생, 낯선 시선이 두려워 도망치려 했어. 절망 속에 갇혀 끝이라 믿으며 내 삶을 버리려 했어. 두려워했던 현실 마주한 그 순간 진실을 알게 되었네. 난 살고 싶었어. 언제나 살고 싶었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린 평생 답을 찾아
다시 태어난 듯 고민을 해본다.
다시 또 다시 상처를 견디는
상처를 견디는 인생, 하늘을 잊을 순 없어도 땅 위에서 걸어가 보리라.
마다 더
더 찬란하고 빛나는 조금 다른 길, 내 세상을 살아가는 길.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곳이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해. 나는 살아있어. 또 다른 우리를 위해 문을 열어줘. 쉽진 않겠지만 남들과 조금 다른 길, 내 세상을 살아가는 길 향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잠시만요, 배우분들.
아, 네.
잠시만요. 예. 그 준비하신 멘트는 다 하셨고 노래도 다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분들이라 그냥 간단하게 인터뷰하고 싶어서.
아, 좋습니다.
예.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르마스크 넘버를 부르게 될 줄 시작할 때 몰랐을 거 아니에요. 어떠세요? 오늘 기분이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대사에 나오지 않는, 대본에 나오지 않는 실제 감상. 네.
근데 방금 이 넘버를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진짜 하늘을 보면서 부르니까 뭔가 마음이 웅장해지는 <laughs> 기분이었어요. 네, 엄청 특별한 경험인 것 같아요.
네.
네.
창녕 배우님은?
제가 여기 제일 처음 와본 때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아, 여기 국립중앙박물관은? 네.
예, 처음에 여기 개관이 몇 년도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laughs> 제가 서울에서 군 생활했거든요. 네, 수도를 지키는 군인이었는데 그때 여기 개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견학을 왔었습니다. 와서 그때 이런 곳에 이렇게 큰 박물관이, 그리고 또 극장도 있고 극장용도 있잖아요. 이런 곳에 와, 이렇게 크게 있구나, 서울 한복판에. 그리고 그때 어렸을 때 젊었을 때 기억이 스쳐가면서, 그리고 이곳에서 제가 또 노래를 하고 꿈을, 뮤지컬 배우라는 꿈을 갖게 되면서 뭔가 이뤘다는 표현보다는 하게 되면서 이렇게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네.
아유, 의미 있는 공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연 홍보도 하셨고 노래도 부르셨으니까 저희가 이제 웰컴 대학로 행사니까 나에게 대학로란 요거 하나씩만 딱 얘기하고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대학로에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전 거의 제2의 고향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이창용 배우의 제2의 고향 대학로, 웰컴 대학로.
네. 웰컴 대학로.
오늘 그 행사가 벌써 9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희 배우님은?
저는 그냥 제 직업이 지금은 배우가 됐지만 어렸을 때는 이게 너무 간절히 원했던 꿈이었기 때문에 또 대학로는 또 연극 뮤지컬의 또 본고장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네, 저는 대학로, 저에게 대학로란 꿈의 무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멋진 무대 보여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일찍부터 멋지게 차려입고 오셨는데 또
더운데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그럼 같이 계셔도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